오늘은 아쉽게도 0.1kg 늘었네요. 많이 먹진 않았지만 어제 저녁에 탄수화물로 식사를 했고 덕분에 공복 유지 시간이 짧았던 게 이유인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저녁을 제외하고 어제와 같은 식단으로 다시 한번 제대로 해보기로 했습니다. 아침에 방탄커피 한 잔 먹었고 20분 뒤에 헬스장 가서 근력운동 중심으로 짧고 굵게 운동하고 왔습니다. 점심은 에그 스크램블 3개에 윗등심살 500g, 맛있게 잘 익었죠? 밥이나 면으로 2, 3인분을 한 끼에 몰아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로 인해서 식곤증이 밀려오고 후에 혈당 안정화를 위해서 혈당을 떨어뜨리는데, 그렇게 되면 소화가 다 안 된 상태지만 곧 허기가 밀려와서 또 식사를 찾게 되거든요. 하지만 이렇게 건강한 지방으로 요리한 육류 위주의 식사를 하면 하루 종일 배가 고프지 않고 맑은 정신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. 어제와 다른 건 저녁에 탄수화물을 먹지 않았다는 건데요. 그래서 내일은 과연 얼마나 빠질까요? 구독하시고 함께 지켜봐 주세요.